미국 마이너스 중국 무역 전쟁 다시 불붙나 트럼프 행정부 대중국 추가 관세 발효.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다시 격화되고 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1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을 발효하자 중국은 이에 맞서 미국산 액화천연가스 LNG, 석탄, 농기계 등의 수입품에 추가 관세를 부과하며 강력한 맞대응에 나섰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관세 조치를 단행한 배경에는 중국의 펜타닐 유입 차단 압박이 자리하고 있다. 그는 중국 정부가 미국으로 유입되는 펜타닐과 관련 화학물질을 충분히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며 이를 무역 압박 카드로 활용했다. 이에 대해 중국 상무부는 강력 반발하며 반독점 조사, 희귀광물 수출 제한 등의 조치를 즉각 발표했다. 미국의 대중관세 조치와 중국의 보복 대응. 미국의 이번 관세 부과는 단순한 경제 조치가 아니라 대중 압박의 일환으로 해석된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지난 첫 임기 동안 중국의 지식재산권 침해를 이유로 고율 관세를 적용한 바 있으며 이번 조치는 그 연장선상에 있다. 기존 1025%의 관세가 부과되던 중국산 제품에 추가로 10%의 관세가 더해지면서 현재 미국이 중국으로부터 수입하는 연간 4천억 달러 규모의 제품이 관세 대상에 포함됐다. 중국은 이에 맞서 미국산 원유, 농기계, 대형 차량, 픽업트럭 등에 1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고 석탄과 천연가스에는 15%의 추가 관세를 적용한다고 발표했다. 아울러 텅스텐, 텔루륨, 몰리브데늄 등 첨단 산업의 필수적인 희귀 광물의 수출을 제한한다고 밝히며 미국의 첨단 기술 산업을 정조준했다. 이와 더불어 구글에 대한 반독점 조사를 개시했다고 발표했다. 구글은 중국 내 검색 및 광고 시장에서 차단된 상태지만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인 안드로이드 OS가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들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했을 때 이는 미국 IT 기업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조치로 평가된다. 캐나다, 멕시코와의 협상 타결, 중국과는 긴장 고조. 트럼프 행정부는 이번 관세 조치를 단행하면서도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는 30일간 유예했다. 이는 두 나라가 펜타닐 밀수 단속을 강화하기로 약속하면서 이뤄진 조치다. 이에 따라 북미 지역과의 무역 갈등은 일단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었으나 중국과의 무역 전쟁은 본격적인 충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의 협상을 위해 시진핑 국가주석과 24시간 내 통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일정은 발표되지 않았다. 반면 중국은 협상 전에 즉각적인 보복 조치를 발표하며 강경 대응 기조를 분명히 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아직 최대 수단을 동원하지 않았으며 향후 추가 대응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다고 분석한다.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동아시아 연구소의 베르트 호프만 교수는 중국의 보복 조치는 현재로선 미국의 대중 수출품 중 약 30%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며 중국은 향후 미국의 추가 조치에 따라 더 강력한 대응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다. 펜타닐 문제와 미중 무역전쟁의 연결고리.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관세 조치를 단행한 직접적인 이유는 펜타닐 밀수 문제다. 그는 중국이 미국 내 펜타닐 확산을 방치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미국 사회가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다고 주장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18세에서 45세 연령층에서 펜타닐이 주요 사망 원인이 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중국의 적극적인 단속을 요구하고 있다. 중국 정부는 2019년부터 펜타닐을 규제 약물로 지정하고 미국과의 공조를 강화하는 모습을 보였다. 또한 2023년 시진핑 주석과 조 바이든 당시 대통령이 캘리포니아에서 회담을 갖고 마약 문제 해결을 위한 양자 협력을 추진하기로 합의한 바 있다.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이 여전히 실질적인 단속을 충분히 시행하지 않고 있다고 보고 경제적 압박을 가하는 전략을 택했다. 향후 전망, 무역 협상의 갈림길. 현재 미중 갈등은 다시 고조되는 양상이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번 관세 전쟁이 장기적인 협상 과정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다. 장즈웨이 핀포인트 에셋 매니지먼트 대표는 이번 관세 조치는 미국과 중국이 새로운 협상을 시작하는 과정에서의 첫 단계일 가능성이 높다며 장기적으로 양국이 타협할 여지가 있지만 협상 과정이 순탄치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중국이 추가 보복 조치를 예고한 가운데 미국이 어떤 후속 조치를 내놓을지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더욱 강경한 태도를 고수한다면 중국 역시 더 강한 보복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에 또다시 큰 충격을 줄 수 있으며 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관세 조치를 첫 번째 공격 오프닝 salvo라고 표현하며 추가적인 대중국 경제 압박 가능성을 시사했다. 향후 미중 간 무역 협상의 향방이 세계 경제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임은 분명하다.